손은 바닥을 짚은 상태에서 다리가 멀리 갔다가 다시 아까 원래 있었던 위치에 와서 일어나시면 돼요. 이거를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복부에 힘을 주고, 자, 항상 배에다 힘을 주고 몸을 움직여 주셔야 돼요. 지금 전신 운동이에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시작. 손 짚고 걸어갔다가 다시 원위치로 와서 일어나고. 좋아요. 반대 발 출발하는 거예요. 그쵸? 자, 하나, 둘. 좋아요. 계속. 자, 제가 마지막쯤에 카운트 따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바닥을 자연스럽게 내려다 보신 상태에서 내 손과 다리의 움직임 그리고 위치를 계속 체크를 하면서 동작을 진행을 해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